자, 볼까요? 69강. 다음 의미에 어울리는 어휘를 찾아 쓰시오. 진실은 아무리 은닉, 은폐하려고 해도 언젠가는 드러나게 마련이다. 이렇게 했는데, 은폐가 되겠어요. 은폐. 이렇게 은닉 또는 은폐 이렇게 하는데, 한자, 은자가 다 숨을 은자예요. 그러니까 숨기는 거죠. 다 숨기는 건데, 일반적으로 은닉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이 보기에 좋지 않은 거 있잖아요. 부정적인 어떤 물건 같은 경우라든가 아니면 뭐 범죄자를 숨기는 거 있잖아요. 범죄자를 은닉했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또는 부정적인 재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은닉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 은닉 같은 경우는 부정적인 것에 해당될 때 주로 쓰는 거예요. 근데 이 은폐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어떤 때는 부정적인 경우에 쓰기도 하고 어떤 때는 뭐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딱 구분할 수 없는 경우에 이렇게 쓰이기도 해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저 은닉 같은 경우가 이제 부정적인 것을 감추거나 숨길 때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는 진실이잖아요. 진실. 진실을 숨기는 거니까 진실이라는 게 부정적이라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은폐 이렇게 되겠어요. 재외국민에게 선거권을 인정해야 한다는 헌법재판소의 이번 결정은 의의 또는 의미가 크다 이렇게 됐죠. 예. 의의가 되겠어요. 이것도 위에 있는 은닉, 은폐보다도 더 구분하기 어려워요, 사실은. 의의 또는 의미 같은 경우가 둘 다 어떤 것의 뜻이나 가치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좀 가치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비중이 있다고 한다면 얘는 어떤 뜻과 같은데 좀 더 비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문장도요, 이 문장의 답은 의의지만은 문장을 약간 바꾸면은 의미로 쓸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재판소의 이번 결정은 의미하는 바가 크다 이렇게 하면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의가 크다 이렇게 되고 의미하는 바가 크다 할 때는 의미가 더 적절한 거죠. 그래서 그냥 문장 상황을 보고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예, 딱히 얘를 쓰는 게 맞냐 얘를 쓰는 게 맞냐 이렇게 구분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위원장의 말씀에 의의, 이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는 뭐 저번에 나왔던 것처럼 두 번째에 해당되는 이의가 있습니다. 이자가 다를 이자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생각, 다른 의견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값싼 도배지는 그나마 성의 없이 발라 이음매, 이음새에 허연선이 드러나 있었다. 이렇게 됐죠? 이것도 저번에 나왔는데 이음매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 세자가 붙은 이음새라는 것은요, 어떤 것의 모양새를 나타내 주는 거예요. 예, 모양새. 예, 모양새를 나타내 주고, 이음매는 그냥 이은 부분을 나타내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음 부분에 허연선이 드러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은 부분, 이은 부분. 얘는 새가 보면 모양, 모양새를 나타내는 그런 모양. 자, 그 다음에 그 얘기는 일체 일절 입 밖에 꺼내지 마시오. 이것도 저번에 나왔었죠? 한자를 보게 되면 똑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일체로 쓰느냐 일절로 쓰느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절 이렇게 되겠죠. 절대로 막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는 거예요. 은행 돈을 빌려 사무실을 임대 또는 임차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죠? 뭐 평상시에 많이 쓰고 있는 거죠. 빌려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틀렸어요. 사무실을 임차 할 때 차자가 무슨 차자냐면 무슨 차자죠? 향가의 표기 방식이 향찰식 표기라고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향찰식 표기가 뭐예요? 중국의 문자인 한자를 빌려서 쓰는 거잖아요. 빌려서 쓰는데 약간 특이한 방식으로 빌려서 썼기 때문에 걔를 향찰식 표기라고 하는데, 그 향찰식 표기도 넓은 의미에서 보게 되면 중국의 문자를 빌려서 표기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다 뭐라고 그래요? 문자를 빌려서 표기했다. 차자 표기라고 하잖아요. 차자가 빌리다 차자잖아요. 빌리다 차자. 예. 그래서 은행 돈을 빌려 사무실을 빌려서 쓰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임대는 무슨 뜻이죠?
반대로 빌려주는 거잖아요. 예, 빌려주는 거잖아요. 예. 자, 이 문제를 개혁하려면 사장에 대한 임면, 임용권과 견제 체제를 바로잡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는 임면이 되겠어요. 임면. 임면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합쳐진 거예요. 하나는 임명, 임명하다 할 때 그 임명. 또 하나는 해임. 임명과 해임, 이 두 가지의 권리, 이런 뜻이에요. 예. 근데 임용이라는 것은 그냥 어떤 사람한테 어떤 직무를 맡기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임면이 되겠습니다. 임면권. 뭐, 좀 있으면 또 선거를 하겠죠. 서울시장 선거, 뭐 부산시장 선거 하는데, 뭐, 어느 나라나 다 마찬가지지만, 뭐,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새로, 되게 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임면권 있잖아요. 누군가를 쓰고 누군가를 해임할 수 있는 권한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습니다. 한 몇백 개, 몇천 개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력을 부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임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선후배 사이이기에 허심탄회하게 지내자, 이렇게 되겠어요. 뭐 다른 거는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사이이기에 이 부분 있잖아요. 예, 사이이기에. 여기는 사이라는 거하고 서술격 조사 이다 있잖아요. 이다의 어간 이 하고 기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명사형 전성어미요. 명사형 전성어미. 그 다음에 에라는 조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 다음에 나오는 게 이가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 이다의 이 어간 이고, 그 다음에 명사형 전성 어미고, 그 다음에 에는 조사고 이렇게 되니까 다 붙였어야 되는 거죠. 사이, 이기에를 다 붙였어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분은 올해부터 힘찬 도약의 나래를 펼 것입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는 뭐 굳이 문제될 거 없을 것 같은데요. 올해 같은 경우 붙여 쓰는 거예요. 한 단어니까 올해는 붙여 쓰는 거죠. 그다음에 굳이 구분할 게 별로 없네요. 없는데 그냥 여기는 띄어쓰기보다는 요 나래라는 말 있잖아요. 이 나래라는 말이 원래는 이 표준어가 아니었었죠. 원래 표준어는? 그럼 원래 표준어는 뭐였었죠? 어려운 거 물어본 게 아닌데? 날개잖아요, 날개. 아, 날개가 원래 표준어였는데 사람들이 이 말을 많이 쓴 거예요. 그래서 복수 표준어가 됐죠. 예, 나래나 날개나. 아, 둘 다 복수 표준어예요, 얘는. 아. 자, 그 다음에 그대와의 추억이 있음에 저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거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기본형이 있다잖아요. 있다. 그렇죠? 있다의 어간 it에다가 뭐를 붙여야 되냐면, 이거는 만약에 음을 붙이게 되면 명사형 어미라고요. 예, 근데 여기다가 명사형 어미를 붙이면 안 되고요. 음에 이렇게 is 메가 아니라 어떻게 좀 잘못했어요. 있음에가 아니라 음에 이렇게 음에 이렇게 있음에. 근데 이 음에 같은 경우가 이제 어간이죠. 아니 어미죠, 어미. 어미인데 어떤 뜻으로 쓰는 거냐면 뭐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뭐이기 때문에 이런 뜻으로 쓰이는 어미예요, 어미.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있다라는 단어가 용언이라고요. 동사 또는 형용사로 쓰인단 말이에요. 근데 쓸데없이 음을 붙이게 되면 명사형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쓸데없이, 물론 경우에 따라서 명사형으로 만들 때도 있지만 이럴 때 굳이 명사형을 만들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어미, 음에를 붙인다. 그리고 이 음에의 뜻은 뭐뭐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게 맞냐 안 맞느냐는 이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임으로 이거하고 바꿔서 보세요. 예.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임으로로 바꾸어 쓸 수 있으면 얘를 쓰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신제품을 선뵈었어도 매출에 큰 영향이 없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얘가 잘못된 거죠. 예, 왜냐면 선, 원래 선보다인데 얘를 선 보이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얘를 또 과거형으로 하니까 선 보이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얘를 줄인 거죠. 보이엇을 줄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고쳐야죠. 이렇게. 예, 이렇게 고쳐야죠. 분한 마음을 품고, 분한 마음을 품고, 응? 어디 갔지? 왜 이게 바뀌었지? 어디로 간 거야? 여긴데. 분한 마음을 품고 원한을 싸움. 뭐 1번이 답이 되겠어요. 뭐라고 있죠? 한분축원 이렇게 되죠. 한분축원. 뭐 다 한자를 다 알지 않아도 되잖아요. 예. 이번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라는 뜻으로 좋은 일 위에 더 좋은 일이 더하여진다라는 뜻을 나타내 주는 것은 7번이 답이 되겠어요. 뭐라고 읽어요? 예, 금상첨화. 여기 금자가 비단 금자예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나라 문학작품에서 나오면 비단은 좋은 거예요. 예, 비단옷 하면 좋은 옷을 뜻하는 거잖아요. 예, 비단 위에 무엇을 더 더했다? 첨자가 더하다 첨자예요. 꽃을 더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자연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때 뭐라고 표현해요? 무슨 무슨 강산 이렇게 하잖아요. 금수강산 이렇게 하잖아요. 금자 쓴 거예요. 저 금자. 예? 예. 수놓을 숫자를 써서 금수강산 이렇게 말을 하죠. 그것에 반대되는 개념이 뭐예요? 저 금상첨화하고 반대되는 뜻은. 그 옆에 있는 뭐라고 읽어요? 예, 설상가상. 예, 설상가상이 금상첨화하고 반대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슬프지만 겉으로 슬픔을 나타내지 않는다. 저 4번이 답이 되겠네요. 뭐라고 읽어요? 애이불비. 애이불비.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학교 다니면서 어떤 시를 공부할 때 저 한자 성어를 들어봤을 텐데. 슬픈데 그 슬픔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이면 다 안다라고 하는 이 시.
김소월의 진달래꽃이요. 맨 마지막에 진달래꽃 맨 마지막에 나부기가 역겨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오리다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 부분이 두 가지 때문에 시험 문제 잘 나오잖아요. 하나는 저 한자 성어와 관련된 거예요. 예? 예, 한자 성어와 관련. 또 하나는 뭐죠? 그 부분이 어떤 표현 방법이 쓰인 거죠. 어떤 표현 방법? 반어법이 쓰인 거예요. 그래서 시의 표현 방법에 관한 게 시험 문제 잘 나오잖아요. 근데 표현 방법이 되게 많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시에, 지문으로 나온 시에 다른 표현 방법이 쓰였어도 걔를 꼭 문제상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는데, 지문에 나와 있는 시에 어떤 표현 방법과 어떤 표현 방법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쓰였으면 걔는 반드시 시험 문제에서 물어봐요. 그게 바로 뭐냐면 반어법이 쓰였을 때. 또 하나가 뭐예요? 역설법이 쓰였을 때. 그게 지문에 반어법, 역설법이 쓰인 시가 나오면 반드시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현 방법 중에 반어법과 역설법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화를 물리치고 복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되죠? 뭐죠? 9번이잖아요. 뭐죠? 원화소복 이렇게 해요. 예. 원화소, 원자가 멀다 원자잖아요. 화를 멀리 한다 이런 뜻이고요. 복은 불러들인다 이런 뜻이에요. 예. 자, 그 다음 슬프고 분하여 의분이 북받치다 이렇게 되죠? 5번이 답이 되겠네요. 뭐라고 읽어요? 저 1번에 분자하고 똑같잖아요. 두 번째 글자가. 그렇죠? 그러니까 슬플 비자잖아요. 비분관계 이렇게 되죠. 비분관계. 비분관계. 대부분 사람들을 가르칠 때 시를 가르치는데 그 뭐 애상적이다, 애상적이다 할 때 애연조다 또는 아까 나왔던 거 애불비다 이 애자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애자가 무슨 애자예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은 사랑 애자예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를 공부할 때 애자가 들어가는 단어 있잖아요. 사랑 애자 쓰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저 슬플 애자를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예? 예. 그럼 뭐 비애다, 비애다, 슬프다, 비 슬프다 애자예요. 예. 애연조다, 슬픈 어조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자, 그 다음에 2번은 뭐라고 읽어요? 다 알잖아요. 2번은 천인공노 이렇게 읽죠? 아, 천인공노가 뭐예요? 천, 하늘 천자잖아요. 하늘과 사람이 공, 같이 로 화낸다 이런 뜻이잖아요. 천인공노할 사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누구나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일을 말을 할 때 천인공노 이렇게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3번은 뭐라고 읽어요? 절치부심. 치자가 이 치자잖아요. 이. 그리고 절자가 끊을 절자예요. 그러니까 이가 끊어질 정도로 부드득 부드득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심할 때 부자가 썩을 부자고 심자가 마음심자죠. 그래서 이를 끊을 정도로 갈고 마음을 썩힌다 이런 뜻으로요. 분하게 여기고 마음을 썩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은 뭐라고 있죠? 계란유골. 계란유골. 글자도 그대로면 달걀에도 뼈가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달걀에도 뼈가 있어요. 근데 달걀에 뼈가 있으면 곤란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안 되는 사람들은 뭘 해도 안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8번은 아까 설상가상 했었죠? 그 다음에 10번은 식겁이에요. 겁. 겁내다 겁자예요. 식겁하다 이런 말 쓰죠? 식겁하다라는 것은요, 뜻밖의 놀라 겁을 먹다 이런 뜻이에요. 예. 자, 그 다음에 관용어고요. 봉사 단청 구경한다 할 때 그 단청이 뭐냐면 한자로 하게 되면 붉을 단자에다가 푸를 청자를 쓰는 단청이에요. 어디서 많이 들어봤나요? 단청이라는 말을. 문학작품, 옛날 고전문학 작품 할 때 단청이라는 말이 가끔씩 나와요. 근데 조선시대 때는 집에다가 채색을 할 수 있는 집이 두 집밖에 없었어요. 일반 사람들 집에는 단청, 즉 색을 칠할 수 없단 말이에요. 조선시대. 어느 집에 단청을 칠했나요? 붉은색과 푸른색. 어느 집이요? 궁궐이요. 임금이 사는 궁궐. 보면은 막 이렇게 기둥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벽 같은 데다가 대부분 푸른색과 빨간색으로 색을 칠했단 말이에요. 또 어디 가서 그런 집을 볼 수가 있나요?
에? 절이죠, 절. 그렇죠. 신적인 존재를 모셔놓는 그런 절 같은데 이 두 집만 단청을 할 수가 있었어요. 예. 근데 봉사라는 것은 눈이 안 보이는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봉사가 단청 구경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예, 없습니다. 예. 사물의 참된 모습을 깨달지 못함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 봉사가 단청을 볼 수 없잖아요. 예. 그 다음에 부서진 갓모자가 되었다. 갓모자가 그 갓에 그 주변 이렇게 모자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냥 조선시대 그 갓 쓰는 거 있잖아요, 남자들이. 예, 근데 부서진 갓모자가 되었다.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한번 보세요, 이게. 문법으로 따졌을 때 이 갓모자가 문법으로 따졌을 때 문장 성분이 뭐가 되겠어요? 보어죠, 보어. 그렇죠. 예. 보어예요, 보어. 보어 되게 쉬운 거예요. 예, 보어가 제일 쉬운데, 보어를 모르더라고요. 근데 보어가 의외로 문장 성분 물어볼 때 보어 물어보는 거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아주 간단해요. 뒤에 되다 또는 아니다가 앞에 나오면은 얘가 보어가 되는 거예요. 예, 영어에서도 몇 형식 문장에 보어가 들어가죠? 이 형식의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보어는 무슨 보어예요? 주격 보어잖아요. 그렇죠? 주격 보어잖아요. 예. 예, 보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주어가 생략이 된 거죠? 주어가 뭐가 됐다라는 거예요? 부서진 갓모자가 됐다 이런 뜻이에요. 예. 주어가 부서진 갓모자가 되었다. 남에게 꾸지람을 듣고 무안을 당했다. 아, 창피당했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근데 이왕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 여러분들 평상시에 서로 인사할 때 뭐라고 하죠? 아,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부적절한 표현이에요. <laughs> 아니, 사람한테 어떻게 좋은 하루가 되라고 말을 합니까? 사람이기를 포기하라는 말이잖아요. 아, 그렇지 않은가요? 잘못된 표현입니다. 나중에 괜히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이거 올바른 표현으로 선택하면 안 돼요. 예, 좋은 하루가 되세요. <laughs> 사람한테 왜 좋은 하루가 되세요? 라고 말합니까? 잘못된 거예요. 영찬 씨가 화장실에 갔나 본데, 저번 주에 모의고사 본 거 있었나 보죠? 조그만 종이로 말고 큰 종이로.
본 거 있었죠. 예. 거기서 저번에 왔을 때 영찬 씨가 나한테 뭔가를 물어봤어요. 이게 그 해설지를 보게 되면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해가지고 잘못됐다고 하는데 이게 왜 중의적인 표현이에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해설지는 그냥 중의적인 표현으로 잘못됐다 이렇게만 했지 왜 중의적인 표현인지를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이거하고 비슷해요. 감기약 주세요. 아니면 설사약 주세요. 이런 말 쓰잖아요, 우리가. 잘못된 표현. <laughs> 이 뜻이 두 가지잖아요. 설사를 하는 약을 달라고 하는 건지 <laughs> 변비가 너무 심해서 <laughs> 고통스러우니까 이거 관장하는 설사를 할 수 있는 약을 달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설사를 멈출 수 있는 약을 달라고 하는 건지가 이게 애매한 거잖아요. <laughs> 안 그런 건가요? 예, 그거하고는 다른 문장인데 그 문장이 중의성을 띄었다라는 게 그런 식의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비는 데는 무쇠도 녹는다. 예. 자기의 잘못을 잘 변명하고 사과를 하면 아무리 완고한 사람이라도 용서를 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예. 그 다음에 변죽을 치면 복판이 운다. 이렇게 되죠. 예. 변죽이라는 게 어떤 곳의 가장자리를 뜻하는 거예요. 예, 어떤 곳의 가장자리를 뜻하는 변죽이 되고. 그 다음에 북은 칠수록 소리가 난다 라는 것은 다투면 다툴수록 그만큼 손해만 커짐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 예.